안녕하세요 여러분, Hanijemi 배정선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재미있는 표현 34번째 시간이에요. 안절부절 못하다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안절부절 못하다 이 말을 들으면 여러분 어떤 상황이 떠오르세요? 지금 선생님처럼 이렇게 가만히 앉아있는 그런 느낌인가요? 안절부절 못하다. 어떤 느낌이냐면 가만히 앉아있지 못해요. 뭔가 불안하고 초조해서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언제 그런 적이 있었나요? 만약에 TOPIK 성적 발표하는 날인데 인터넷이 계속 안 돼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근데 여러분 뭐 1시간 있다가 보지 뭐, 내일 보지 뭐 이렇게 여유 있는 느긋한 마음이 되기가 어렵잖아요. 또 들어가 보고 또 들어가 보고 아, 왜 이렇게 안 되지? 막 이렇게 그런 마음이 될 때, 그런 상태일 때 안절부절 못하다 라는 표현을 사용하면 딱 알맞습니다. 자, 그럼 예문 통해서 한번 자세히 볼게요. 네, 날씨도 더운데 왜 그렇게 안절부절 못하고 돌아다니니? 글자가 조금 지워졌는데요. 네, 돌아다니니? 이렇게 하면 됩니다. 날씨도 더운데 왜 그렇게 안절부절 못하고 돌아다니니? 라고 물어보네요. 이 사람이 말을 하는 상황이니까요. 어떤 사람이 계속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예요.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막 이렇게 하면서 돌아다니는 거예요. 날씨도 더운데 그렇게 돌아다니면 더 덥잖아. 정신없어. 가만히 좀 있어. 왜 그러는 거야? 라고 물어보고 싶을 때 날씨도 더운데 왜 그렇게 안절부절 못하고 돌아다니니? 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다음 예문 한번 볼까요? 시험 결과를 기다리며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다. 네, 시험 결과를 기다리며 아, 내가 합격이야? 불합격이야? 아니면 몇 급이 나왔지? 라고 생각하면서 결과를 기다릴 때 여러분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기 조금 힘들죠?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다. 괜찮아요? 천천히 이 문장은 여러분 쓸 일이 많을 것 같으니까 선생님 한번 따라 해보세요. 시험 결과를 기다리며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다. 잘 되나요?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 다음, 우리 어머니는 작은 일만 있어도 안절부절 못하신다. 네, 원래 걱정이 많으신 분들이 있죠. 성격에 따라서. 그래서 작은 일만 있어도 아유, 어떡하니, 어떡하니, 그러 큰일 났다. 잘 돼야 될 텐데 막 이렇게 걱정을 하시는 분인가 봅니다. 그래서 우리 어머니는 작은 일만 있어도 안절부절 못하신다 라고 말을 하네요.
그 다음, 안절부절 못하는 사람들은 항상 걱정이 많다. 그렇죠. 조금 걱정 많고 그러는 사람들이 안절부절 못하는 일이 많이 생기죠. 걱정하지 않고 조금 괜찮을 거야, 잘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크게 안절부절 못하는 일이 많이 없어요. 그런데 걱정을 많이 하는 분들, 또 안절부절 못하는 사람들, 이런 분들은 걱정이 항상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 다음, 영희가 이렇게 안절부절 못하는 것은 처음 본다. 네, 영희라는 사람이 굉장히 여유 있고 느긋하고 그리고 걱정을 많이 안 하는 그런 성격인가 봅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렇게 안절부절 못하고 있으니까 다른 사람들이 더 걱정을 하는 거죠. 영희가 이렇게 안절부절 못하는 것은 처음 본다. 정말 큰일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모양입니다. 자, 그 다음 안절부절 못하고 기다리는 동안 시간이 어찌나 늦게 가는지. 여러분 혹시 가족이나 친구들이 수술을 받은 적이 있나요? 그 수술실 밖에서 기다릴 때 정말 시간이 안 가거든요. <laughs> 어떻게 잘 되고 있나 지금 저는 하나도 모르는 상황이니까 밖에서 기다릴 때 정말 시간이 늦게 갔어요. 그리고 저도 걱정을 많이 하는 그런 성격은 아닌데도 어떻게 앉아있기도 그렇고 서 있기도 그렇고 굉장히 안절부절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때를 생각하면서 문장을 만들었는데요. 안절부절 못하고 기다리는 동안 시간이 어찌나 늦게 가는지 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표현 안절부절 못하다, 어떤 이유 때문에 불안하고 초조하고 그래서 가만히 있기 힘들 때 서서 돌아다니기도 하고 볼펜을 똑깍똑깍똑깍 하기도 하고 어쨌든 가만히 있지 못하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안절부절 못하다 라는 표현을 사용하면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상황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친구들이 그렇게 하는 것도 분명히 봤겠죠. 그러니까 안절부절 못하다 이 표현으로 문장 한번 만들어서 댓글에 써주세요. 그러면 선생님이 아, 우리 친구들이 영상을 보고 다 이해를 했구나 라고 정말 기분이 좋을 겁니다. 자, 그럼 오늘도 수고 많았어요, 여러분. 선생님 표현 영상은 매주 월요일에 올라오니까 안절부절 못하고 기다리지 말고 다음 주 월요일에 또 표현 영상 봐주세요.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안녕.